극장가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가을의 쓸쓸함을 설렘으로 채워줄 영화가 찾아옵니다. 청량이라는 단어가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바로 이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영화 청설의 배우들을 지금 만나보시죠.
수영 선수가 꾸민 자신의 꿈을 위해서 맹렬히 어, 달려나가는 자신의 동생을 위해서. 나 무슨 말 하고 있어?
완전 잘하고 있어.
널 만난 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야.
난 나만 뽑아. <laughs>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
전 한 표밖에 안 받았는데. 아, 지목하신 아,
저는 제, 송구스럽지만 저는 영표라서.
아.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청설에서 여름 역할을 맡은 노윤서라고 합니다. 어, 여름이는 어, 아주 강인하고 책임감 있고 또 굉장히 생활력 있는 친구고요. 어, 가을이를 이제 뒷바라지하면서 살다가 이제 용준이를 만나서 진심을 알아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설에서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용준이는 어, 대학을 갓 졸업하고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지만 어, 마음만큼은 되게 순수하고 맑고 솔직한 그런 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을 역을 맡은 김민주입니다. 어, 저희 가을이는 어, 꿈을 향해 노력하는 아주 열정이 넘치는 친구고요. 어, 이제 언니와, 아, 여름 언니와 용준 오빠의 사랑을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맑고 순수하고 통통 튀는 어, 이야기로 저에게 다가왔어요. 근데 그 안에 좀 인물의 섬세한 감정들이나 어떤 관계성들이 조금 더 깊어지고 섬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볼거리들이 더 이렇게 풍부하게 생겨난 것 같습니다.
삶의 목표를 잃고 방황하던 용준. 어느 날 그의 인생에 한 줄기 빛이 나타났으니 수영장에서 만난 여름에게 첫눈에 반한 건데요. 우연한 만남이 거듭되자 운명이라 느낀 그는
아유, 농땡이 치고 있어.
직진 본능 장착하고 그녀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쟤 연애하나?
그리고 대학 시절 배워둔 수어로 서툴지만 진심을 전하는데요. 마침내 그녀의 마음을 여는데 성공하고 여름의 동생 가을이의 응원까지 받으며 두 사람은 서서히 가까워지게 됩니다.
내 여름아, 널 만난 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야.
함께할수록 여름이에 대한 마음을 숨길 수 없는 용준.
그런데 어째서인지 여름이는 그런 용준을 밀어내기 시작하는데요. 두 사람은 예전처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청량한 설렘의 순간을 담은 영화 청설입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청량의 의인화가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는 이 배우다.
어.
하나, 둘, 셋.
응? 어, 뭐야, 나잖아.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윤서 나야?
아,
어.
어, 어, 어.
오빠 해봤어.
어, 뭔가 다들 자기를 할 것 같아서 저도 청량 한 표 받고 싶어서 했는데 두 표를 받게 되어 기쁩니다.
어. 수상소감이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청량미라는 게 뭔진 모르겠지만 저희 셋 다 되게 노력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들 있잖아요. 머리도 막 이렇게 매만지는 게 아니라 바람 불면 날리고 그런 어떤 자연스러움들이 잘 담겨서 그렇게 봐주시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또 이제 영상미가 영상을 너무 촬영을 예쁘게 담아주셔가지고 배경도 그렇고 그 자체로 이제 색감과 배경에서 좀 저희를 더 청량하게 만들어주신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저는 아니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어떤 부분에 있어서요?
저는 용준이처럼 그렇게 솔직하지 못하고요.
<laughs> 음.
음,
그 사랑 앞에서 뭔가 솔직하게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용준이는 여름이를 바라보고 여름이가 어떻게 느끼는지 또 자기 마음을 어떻게 그러면 더 표현해 볼지 이렇게 되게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는데 음, 약간 자기 성찰이 되네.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용맹무쌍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용맹무쌍.
음,
그렇습니다.
음, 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뭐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것도 그렇고 좀 잘 웃는 것도 그렇고 요리 같은 것도 혼자 해, 해먹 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성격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은데 책임감이 정말 강하고 그 모든 생, 어쨌든 도, 생계를 도맡아서 동생을 뒷바라지 하는 게 네, 저랑 다르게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저밖에 쫓, 쫓지를 못해서 네.
음.
음.
저는 팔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요.
어,
어, 일단 그 십오 퍼센트가 빠진 이유는 저도 가을이만큼 내가 솔직해 본 적이 있나?
음,
라는 거에서 조금 마이너스? <laughs> 그리고 가을이는 정말 꿈을 향해서만 진짜 직진하잖아요. 아, 나도 저렇게까지 내 모든 걸 쏟아서 어, 가을이만큼 열심히 했나? 하면서 약간 반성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저랑 되게 닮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저희 수어 연습 한 두세 달가량 했고요. 선생님들끼리 대화하시는 것도 저희가 관찰하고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또 안 되는 날엔 저희끼리 연습실을 잡아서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그런 과정들에 있어서 서로 천천히 이제 잘 가까워지면서 네, 너무 재밌게 수어를 배웠었던 것 같아요.
새록새록하다.
음, 완전.
첫사랑 재질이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는 이 배우다.
어.
<laughs>
하나, 둘, 셋.
전 두 커플을 동시에 지목했습니다.
아, 모르
아니에요. 한 명만 할 수 있어.
우리 우리로 합시다 이렇게.
음.
어.
<laughs>
<laughs>
스피커에 용준이가 손을 가져다 대주는 음악을 느껴봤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제 여름이의 손을 가져다 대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 씬이 이제 여름이한테 있어서도 그렇고 저한테 있어서도 그렇고 너무 예쁜 마음이 담긴 씬이라서 좀 많이 네, 설레는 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당연히 이거는 여러 장면이 있지만 첫 만남인 것 같아요. 첫 만남. 배달을 하러 수영장에 갔다가 여름이와 가을이를 처음 보는 순간, 여름이를 처음 보고 반했던 순간이 가장 설렜던 순간인 것 같아요.
나를 충전시키는 것은 청설이다.
저도 저를 충전시키는 것은 <laughs> 개봉하기 전까지의 이 기다림과 설렘?
저는 이렇게 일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막 쉬는 것보다 촬영장에서 촬영하거나 이런 것들이 혼자 있을 때보다 훨씬 재밌고 즐겁고 생기가 도는 것 같아요.
저희 영화 청설은 수어가 정말 좀 대부분인 영화이지만 어떤 그런 배경의 백색 소음과 음악과 또 영상미 그런 게 정말 뛰어난 영화라서요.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청설 인터뷰는
유플러스 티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영화의 재미를
플러스하다.
플러스하다.